안녕하세요. 팩토 ToY사이언스 토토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생각해요 개념아하 Part.2 렌즈의 종류 시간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렌즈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눈을 잘 보기 위해 쓰고 있는 안경에도 렌즈가 들어있고요. 또 눈이 부실 때 쓰는 선글라스에도 렌즈가 들어있죠. 또 찰칵찰칵 카메라 속에도 렌즈가 들어있어요. 다양한 물건 속에 렌즈가 다 들어있는데요. 근데 렌즈들은 또 각각 종류가 있다고 하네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Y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다양하게 렌즈를 이용한 물건을 사용해요. 렌즈는 어떤 종류와 성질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의 성질을 알아보고 이를 이용한 물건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았더니 여러 가지 렌즈를 이용한 물건들이 보여요. 렌즈를 이용한 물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같이 살펴볼까요? 먼저 맨 위에는 지금 돋보기가 보이네요. 돋보기는 글자를 크게 볼 때 사용하는 물건이죠. 그리고 그 옆에는 망원경도 보여요. 이 망원경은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서 보일 수 있도록 쭉 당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구이죠. 그리고 잠망경도 보이네요. 잠망경은 물속에 잠수함이 수면 위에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 그 아래에는 안경도 보이네요. 안경은 우리가 눈이 잘 안 보일 때 쓰는 도구죠. 또 아래에는 더 큰 망원경들이 있네요. 이 망원경은 뭐가 다를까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천문대 같은 곳에서 더 멀리 있는 별을 볼 때 사용하는 천체 망원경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현미경도 있어요. 현미경은 아주 아주 작은 것들을 관찰할 때 사용하는 도구죠. 이렇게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데요. 여기 안에는 오목 렌즈 혹은 볼록 렌즈들이 다 들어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목 렌즈, 볼록 렌즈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또 그 성질을 이용해서 새로운 물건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 두 번째 와페이지입니다. 와페이지에서는 우리가 먼저 어떤 과학 실험 도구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두 개의 렌즈가 보이네요. 커다란 렌즈, 작은 렌즈가 있어요.
커다란 렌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이 렌즈는 볼록 렌즈라고 합니다. 볼록 렌즈로 관찰을 해볼게요. 교재가 어떻게 보이는지 친구들도 한번 같이 살펴보세요. 자, 볼록 렌즈로 이렇게 보았더니 와, 어떻게 보이죠? 글자가 엄청 커 보이네요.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세 줄의 안에 있는 글자들이 각각 보이는데 이렇게 보았더니 글자 하나하나가 다 잘 보여요. 볼록 렌즈는 이렇게 글자를 크게 볼 수 있도록 마치 돋보기의 역할처럼 하는 그런 렌즈가 볼록 렌즈인가 봐요. 친구들도 볼록 렌즈를 통해서 여기 우리 사이언스 교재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물건들도 함께 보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두 번째로 이제 볼록 렌즈 말고 오목 렌즈도 함께 살펴볼게요. 이 친구는 볼록 렌즈랑 다르게 렌즈를 만져보면은 여기 이렇게 볼록, 렌즈가 볼록 렌즈는 볼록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 드는데요. 오목 렌즈는 반대로 움푹 들어간 느낌이 든답니다. 손으로 한번 만져보기도 하고요. 또 이제 오목 렌즈는 그럼 글자가 어떻게 보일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았더니 와, 친구들 어때요? 그림이 매우 작아졌어요. 잘 보면은 지금 렌즈 안에 그림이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매우 매우 글자와 그림을 작게 만들어주는 렌즈가 바로 오목 렌즈인가 봐요. 볼록볼록 볼록 렌즈는 크기를 키워주고 오목오목 들어간 오목 렌즈는 크기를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은 볼록 렌즈는 가까운 곳에 있을수록 물체가 크게 보이게 되고요. 또 근데 멀리 있으면은 물체가 변한다고 하는데 볼록 렌즈로 멀리 보면 또 어떻게 되는지 한 번 더 살펴볼까요? 자, 볼록 렌즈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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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어서 보겠습니다. 어, 띄어서 보았더니 이렇게 멀리 보았더니 볼록 렌즈에 있는 글자들이 어떻게 보이죠? 거꾸로 보여요. 가까이에서 보았을 때는 글자를 크게 키워줬는데 멀리 떨어져서 보게 되면은 글자가 거꾸로 뒤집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네요.
이렇게 볼록 렌즈는 두 가지 변화가 생겼고요. 오목 렌즈는 크기를 작게 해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플레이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렌즈를 사용해서 어떤 물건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전에 한번 교재부터 살펴볼게요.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는 어떤 곳에 사용할까요? 우리가 맨 처음에 렌즈를 사용하는 물건들을 함께 살펴보았었죠? 볼록 렌즈 같은 경우에는 바로 돋보기 같은 데 사용할 것 같아요. 글자를 크게, 크게 크게 볼 수 있도록 하는 볼록 렌즈가 사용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를 같이 사용해서 안경을 만들 수도 있고요. 각각 시력이 다를 때 시력이 달라지는 원인이 멀리 있는 것이 안 보이거나 가까이 있는 것이 안 보이거나 하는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볼록 렌즈, 오목 렌즈를 같이 조합해서 안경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렇다면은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를 같이 사용하면은 어떻게 보일까요? 다양한 종류의 렌즈를 여러 개를 조합해서 안경을 만드는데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 우리가 지금 하나씩 가지고 있죠? 이것을 같이 사용하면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게요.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를 이용한 쌍안경을 바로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 준비된 종이본, 종이본을 떼어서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안경으로 우리가 주변을 관찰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완성하고 함께 관찰해 보도록 해요. 쌍안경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종이본을 떼어서 쌍안경 만드는 기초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종이본을 칼선에 맞춰서 떼어주세요. 먼저 큰 칼선은 다 떼어냈고요. 그리고 잘 보면은 동그란 칼선 그리고 홈이 있을 거예요. 각각을 또 떼어주세요. 홈을 모두 떼어낸 다음에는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길다란 양면 테이프가 두 개 들어있는데요. 이것을 가위로 잘라서 각각 테이프를 붙여야 하는 위치를 확인해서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여섯 개로 잘라서 양면 테이프 붙이는 곳, 교재의 사진을 확인하면서 붙이는 곳에 붙여주세요. 자, 다 붙였다면은 우리 가운데 부분에 테이프를 떼어서 렌즈부터 고정시켜 줄게요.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사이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어서 작은 렌즈, 작은 동그라미에는 오목 렌즈를 붙여주세요. 렌즈가 구멍과 딱 맞을 수 있도록 위치를 확인해서 붙여주고요. 마찬가지로 볼록 렌즈도 붙여줍니다. 렌즈를 고정하고 난 다음에는 종이본을 접어서 쌍안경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종이본을 따라 접어서 조립했더니 멋진 쌍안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친구들 쌍안경으로 주변을 관찰해 보았나요? 선생님도 쌍안경으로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안경을 멀리 눈 가까이 대고 주변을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자, 우와, 글자가 보이네요. 교재에 있는 것들도 한눈에 다 보이고 있어요. 쌍안경은 직접 보았더니 어땠나요? 멀리 있는 것들이 마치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가까이 보이게 되죠. 선생님도 이렇게 보았더니 멀리 떨어져서 지금 교재를 비추고 있는데도 글자가 쏙쏙 렌즈 안으로 들어와서 잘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를 하나하나 겹쳐서 만들었더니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에서 보이는 것처럼 볼 수 있는 쌍안경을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띵크페이지 살펴볼까요? 우리 주변에는 렌즈가 어떤 종류가 있나요? 오늘 우리가 활동을 통해서 배운 렌즈는 오목 렌즈, 볼록 렌즈 두 가지 렌즈를 학습해 보았어요. 그렇다면 우리 생활에서는 렌즈를 이용한 물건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래의 여섯 가지의 물건 중에서 렌즈를 사용한 물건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안경이 나와 있어요. 안경은 안경테에 렌즈를 끼워서 만든 도구죠. 글자를 잘 읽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안경을 쓰기도 하고요. 또 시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안경을 쓰기도 하고, 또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햇빛이 직접 직사광선이 눈에 들어가면은 눈의 건강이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안 좋은 것들을 막아주기 위해서도 안경을 쓰고요. 수영을 할 때도 안경을 쓰죠. 물이 눈에 들어가면은 눈이 아프기 때문에 물안경을 쓰기도 하고요. 다양한 렌즈를 이용해서 만든 도구가 바로 안경이기 때문에 안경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두 번째로는 사진기가 나와 있습니다. 사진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동그라미가 보이죠? 이 동그라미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렌즈가 들어있어요. 사진을 찍을 때 줌을 하기도 하고요. 줌을 하면 어떻게 되죠? 작은 물체가 크게 보이도록 모양이 커지죠. 그런 역할을 하려면은 사진기 안에도 뭐가 있어야 할까요? 쌍안경과 마찬가지로 렌즈가 들어있어야겠죠. 빛의 굴절을 통해서 더욱 다양한 모습으로 찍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진기의 큰 기능입니다. 그래서 렌즈가 들어있는 물건, 사진기 스티커 붙여주세요.
다음은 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는 우리 집 보통 어디에서 많이 볼 수 있죠? 부엌에서 볼 수 있죠. 냉장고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달콤한 아이스크림도 들어있고요. 맛있는 햄도 들어있고요. 또 건강한 채소도 들어있고 다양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재료들, 식재료들을 보관하는 것이 바로 냉장고예요. 냉장고는 하지만 렌즈를 이용한 물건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물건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거울이 있네요. 거울은 우리가 손거울처럼 작은 거울도 있고요. 화장실에서 우리가 양치를 할 때, 세수를 할 때도 거울을 보면서 하죠. 이렇게 다양한 거울들이 있는데 거울은 렌즈를 이용한 물건일까요? 거울을 통해서 보는 것은 다른 물체가 아닌 거울에 비춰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렌즈와는 다르게 거울이 마주서 있는, 거울을 마주보고 있는 물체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렌즈가 아닌 빛의 반사를 이용한 도구예요. 자, 그렇다면 다음 물건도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물건은 선풍기입니다. 선풍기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날개가 빙글빙글 돌아가면 시원한 바람을 만들어주는 도구예요. 선풍기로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 보거나 아니면은 사진기처럼 영상을 찍거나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렇다면 다음 물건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망원경이 나왔네요. 망원경은 우리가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본 쌍안경과 마찬가지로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 볼 수 있게 해주는, 마치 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볼 수 있게 해주는 도구랍니다. 이 망원경에도 여러 가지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가 들어가서 그렇게 이용해서 만들어진 도구가 망원경이기 때문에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여섯 가지의 도구들 중에서 어떤 것이 렌즈를 이용한 물건인지 찾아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안경, 그리고 다음으로 사진기, 그리고 망원경, 이렇게 세 개의 물건이 렌즈를 이용한 물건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스팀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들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렌즈의 종류를 알아봅니다.
렌즈는 크게 오목 렌즈 그리고 볼록 렌즈 두 가지 종류의 렌즈를 알아보았어요. 그렇다면 렌즈의 성질은 어떻게 각각 달랐나요? 볼록 렌즈로 교재를 관찰했을 때 선생님은 글씨가 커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오목 렌즈로 교재를 보았을 때는 글씨와 그림이 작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오목 렌즈는 더 크게 볼 수 있도록 해주고 볼록 렌즈는 모양을 더욱 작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렌즈를 이용한 물건은 무엇이 있었나요? 우리가 눈이 잘 보이지 않을 때 혹은 눈이 아프지 않도록 보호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안경이죠. 안경에도 렌즈가 들어있었고요. 우리 예쁜 모습을 찰칵찰칵 찍을 때 사진기에도 렌즈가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에서 보는 것처럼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는 망원경이었죠. 이 망원경에도 렌즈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쌍안경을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가 앞서서 렌즈의 성질을 알아볼 때 관찰했던 오목 렌즈 그리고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쌍안경을 만들었는데요. 쌍안경으로 주변을 관찰해 보았더니 멀리 있는 것들이 가까이에서 보는 것처럼 뚜렷하게 잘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친구들 우리 주변에 렌즈를 사용한 물건이 또 있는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세요. 플러스 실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른 방법으로 또 볼록 렌즈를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우리가 이 종이컵과 그리고 투명한 랩을 이용해서 새로운 또 볼록 렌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이컵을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막혀있는 부분이 뚫릴 수 있도록 아랫부분을 잘라서 밑 받침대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친구들은 가위를 조작할 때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오려서 조작해 주세요. 자, 이렇게 아랫부분을 잘라서 받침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떻게 보이죠? 아래가 뽕 뚫려서 바닥이 잘 보여요. 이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컵의 이 가장자리 부분을 위에 보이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투명한 랩을 씌워주세요. 이렇게 랩을 씌워서 랩이 팽팽하게 있을 수 있도록 고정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랩이 팽팽하게 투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고정한 다음에는 이 위에 물방울을 하나 올릴 거예요. 물방울을 한 방울 살짝 올려볼게요. 자, 물방울이 올린 다음에는 랩을 한 번 더 팽팽하게 볼 수 있도록 고정을 한 후에 글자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친구들 글자가 어떻게 보이죠? 작은 글자가 물방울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커다랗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물방울 속에는 커다랗게 늘어난 글자, 그리고 원래 교재에는 작은 글자, 서로 다른 모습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우리가 교구로 준비되어 있는 그런 볼록 렌즈 외에도 이렇게 생활 속에 있는 재료를 가지고 또 물방울이 볼록 튀어나온 점을 이용해서 볼록 렌즈를 만들 수도 있답니다. 친구들도 물방울을 이용한 볼록 렌즈 재미있게 만들어서 실험해 보세요. 지금까지 팩토 ToY사이언스 생각해요 개념아하 일 호 Part.2 렌즈의 종류 수업이었습니다.